어찌 보면 국민이 상상도 못하는 투잡을 하는 공무원도 있습니다. 아니 뭐 공무원 하지 말지 말라고 저거 공무원을 하는 행자부는 아무 관계가 없어요.
행자부는 뭐,
자, 한번 봅시다, 장관님. 제가 공무원 겸직에 관련돼서 한번 질의를 하겠는데요. 국가공무원법에서는 공무원의 영역회의를 금지하는 것은 엄정한 복무관리와 업무 몰입도를 통해서 국민을 위해 봉사해야 한다는 공직자의 사명을 위해서 맞죠. 근데 이를 위해서 국가는 공무원에게 월급도 주고 또 정년도 보장해주고 끝나고 나면 퇴직금도 연금도 드리는 거 아닙니까? 지난 19년에 45개 기관에 1,410명이 겸직을 가지고 있다고 신고를 했거든요. 근데 대다수 공무원 겸직하시는 분들이 무보수로 사회봉사하는 등 국민의 공복으로 열심히 일하고 있는 분들도 참 많습니다. 하지만 일부 공무원들은 이 제도의 허점을 이용해서 개인 사업자로 등록도 하고 월급보다 더 많은 수익도 얻고 있는 경우가 많는데 어찌 보면 국민이 상상도 못하는 투잡을 하는 공무원도 있습니다. 겸직으로 인해 연간 5천만 원 이상을 버는 공무원도 있고요. 또 누구는 임대업을 하면서 월 3천만 원 버는, 법무부 4급 과장은 연봉보다 더 많은 돈도 벌고 뭐 이렇게 많이 벌고 있습니다. 장관님, 이들 모두가 공무원인데 공무원이 투잡으로 월급보다 더 많은 소득을 벌고 있다면 국민들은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아니 뭐 공무원 하지 말지 말라고 저거 공무원을 하는 이럴 수도 안 있겠습니까? 그죠?
예.
근데 장관님이 보시는 것처럼 국세청 직원은 개인사업을 한다고 허가를 받았는데 겸직 기간을 20년간 이렇게 적어놓고 국가공무원 복무징계 관련 예규에 따르면 겸직 허가 기간은 최대한 1년, 겸직 연장의 경우 종료 1개월 전까지 소속 기관장에게 다시 허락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그런데 20년 신청하면 그대로 아무것도 없이 내주고 이래서 허가를 내준 소속 기관장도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장관님은 어떻게 생각하시죠?
예, 이 부분은 주로 이제 인사혁신처에서 어떤 윤리관계랄까 이게 복무규정 관리를 하고 있는데 그 업무에 영향을 미칠 정도의 그런 걸 한다면 사실은 그건 좀 적절하지 못하다고 봅니다.
근데 그거는 소속 기관장이 단체장이나 기관장이 하는 일이 있죠.
예, 근데 그 부분에 대한 규율은
그래서 또 다른 우리 우려점은 허위신고 가능성이 또 있습니다. 소속 기관장은 공무원이 겸직 허가 신청만 하면 겸직 증명 서류를 받고 사실 여부를 확인하고 겸직 허가를 해야 합니다.
근데 장관님 겸직 허가 신청서를 한번 보시죠. 신청한 겸직 기간은 7년입니다. 부동산 임대업자로 등록해 8년간 겸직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수익도 없다고 신고했습니다. 근데 말라고 신고를 하죠. 이건 어떻게 생각하죠? 신고 금액도 맞지 않고 어느 하나 정확한 것도 없어요. 겸직을 총괄하는 인사혁신처조차도 실태 파악조차도 조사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인사혁신처에서 이건 주로 소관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런데 행자부는 아무 관계가 없어요.
행자부가 뭐 행자부는 뭐
자, 한번 봅시다, 장관님. 겸직 허가 문제는 한 부처만이 아닌 건데 전 부처에서 관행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지금.
예, 각 부처에서 부처 기관장이 하고 있죠.
전 부처가, 그럼 전 부처의 통제권은 행자부가 갖고 있죠.
예.
자, 그러고 그 옆자리에
그러니까 이 겸직에 관한 규정은 인사혁신처에서 주로 관리를 하고 있어서
그러면 행자부는 아무 관계 없습니까?
행자부가 아무 관계가 없는 건지 제가 예, 이게
아니, 잘 하십시오. 이거 내가 다음에 확실하게 따질게요. 옆자리에 있는 공무원이 돈을 많이 벌고 막 이래 하면 옆에 있는 공무원 의기소침하겠죠.
아, 그렇죠. 예, 예.
그러면서 자기도 뭘 벌 안 하겠습니까?
예.